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코로나사태와 한국 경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한국 경제 어떻게 될 것인가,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죠. 어, 연일 언론에서는 이 세계 경제가 다 어려워지게 될 것이다. 물론 한국 경제도 어려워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어, 이 코로나 사태가 발발하면서 나라들 간의 무역 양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그리고 인적 교류가 줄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소비가 잘 안 되죠. 경제가 아, 많이 어려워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경제가 꼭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어려워지고 또 회복은 안 되는 것인가 라고 할 때에 우리가 성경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뭐 경제학자가 미래를 전망을 하고 또 언론이 미래를 전망한다 하더라도 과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결국 그런 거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이런 전망 저런 전망 많이 하잖아요. 결론은 뭐냐면 우리는 항상 그러면 바이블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What Bible says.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여기엔 관심 없이 막 자기 이론 얘기하고 자기 주장 말하는데 그건 신앙 아닙니다. 그런 신앙생활은요, 기독교적이지도 않고 성경적이지도 않고 또 영적이지도 않아요. 항상 우리는 경제학자가 뭐라고 얘기하든지 또 언론이 뭐라고 얘기하든지, 물론 우리가 참고를 하죠. 들어야 됩니다. 귀를 열어야 돼요. 그런데 결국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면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신명기 칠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기후가 어떻든지 전염병이 있든지 질병이 있든지 또 이민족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먹으시면 그런 상황에서도 소와 양에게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꺼이 복을 주시고 생업과 모든 경제활동에 넘치도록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창세기 이십육 장에 있죠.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그런데 창세기 이십육 장의 배경은 가나안 땅에 아주 극심한 가뭄, 흉년이 있을 때였습니다. 흉년이에요. 농사 지으면 안 됩니다. 죽습니다. 그런데 그 흉년의 기간에 하나님은 이삭에게 복을 주셔서 백 배나 결실을 얻었고 이후에 더 창성하게 되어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제는 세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의 노력에 관한 거예요. 마치 경제는 농사와 같죠. 원래 경제학이라는 것이 농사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거든요. 농사와 물물 교환에서부터 경제학의 개념이 나온 겁니다. 농사와 비슷해요. 열심히 농사를 져야죠. 노력한 만큼 곡식을 얻을 수 있어요. 노력한 만큼 소출을 얻을 수 있죠. 예, 그래서 인간의 노동력, 인간의 헌신, 인간의 지혜, 인간의 여러 가지 방법들이 경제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이게 경제학의 기본입니다. 여기에 요즘, 어, 요즘에는 하나가 더 들어갔죠. 심리학적인 요소가 들어갔죠. 그래서 행동경제학이라든가 아, 심리경제학 같은 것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인간의 심리, 인간의 활동, 인간의 어떤 노력, 이런 것들이 재화와 가치를 생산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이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농사할 때 노력해야 된다. 중요하죠. 그런데 인간의 노력으로만은 안 되는 거예요. 열심히 농사를 했어요. 근데 태풍이 불어와요. 다 날아갑니다. 아무리 인간이 노력했지만 한 방에 끝나는 거죠. 그렇죠? 열심히 노력했어요. 근데 가뭄이 들었어요. 비가 안 와요. 망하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지 않고 적절한 바람과 또 태양을 허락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리 인간이 노력해도 소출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경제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예측 가능한 경제와 예측할 수 없는 경제가 있죠. 예측 가능한 경제는 인간의 노력이에요. 근데 예측 불가능한 경제는 뭐냐면 하나님 편에서의 축복, 즉 자연 환경입니다. 이 굉장히 경제의 중요한 부분이죠. 이번에 코로나 팬데믹도 그런 것 아니에요? 항공업계가 지금 다 망하게 생겼어요. 왜요? 비행기 타는 사람이 없거든요. 이럴 줄 몰랐겠죠. 항상 호황이었겠죠. 워렌 버핏도 예? 앞으로 항공업계가 승승장구할 것이라고 믿고 항공업계에 주식 투자를 많이 했다가 엄청난 손실을 입었다고 하지 않아요? 예측 못하는 거죠. 여기까지가 세상 경제학이 말하는 겁니다. 예측 가능한 부분, 예측할 수 없는 부분. 예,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하나님께서 좋은 환경을 주시지 아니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를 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삭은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흉년이 들었어요.
열심히 농사를 지었지만 흉년이 들었으니까 소출을 얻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히려 흉년 중에, 가뭄 중에 백 배의 결실을 얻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원하시는 자에게 흉년 중이라도 축복을 능히 베풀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도 오히려 큰 경제적 부를 누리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 오히려 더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세상이 어려워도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그의 백성들에게 그 위기를 극복할 힘과 지혜와 능력과 용기와 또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세상의 경제는 두 가지만 말하죠. 인간의 노력, 그 다음에 환경. 근데 우리는 하나 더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다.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은 원하시는 자에게 복을 베풀어 주신다. 예, 축복의 시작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기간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하나님만 붙고 붙들고 믿음으로 사셔서 어려운 중에 이삭과 같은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